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집두집 아령입니다. 저는요, 지금 산들바람과 계곡물이 흐르는 충청북도 제천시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요, 주식회사 해성하우징에서 현장 시공한 소형주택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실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실장님 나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주식회사 해성하우징 김명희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죠?
네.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소형주택의 컨셉은 어떤 건가요?
네, 이 주택은 지금 그 건축주분이 세컨 하우스로 쓰시는 주택이에요.
네.
여기가 되게 유명한 그 백운계곡이에요.
<gasps> 맞아요.
바로 계곡이 있고요. 캠핑장도 있고, 주변에 보시면 산도 있고 그래서 위치가 너무 좋은 데다가 이렇게 세컨 하우스를 좀 만들어 보셨어요.
네. 네, 듣기만 해도 너무 설레는데요. 그러면 한번 집 외부부터 천천히 살펴볼까요?
네, 네.
네. 네, 오늘 설명해 주실 요 세컨하우스, 이제 해성하우징 하면 튼튼한 기초잖아요. 지금 데크 때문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사가
네네네. 네, 준공 기준이 단열재에 놓는 게 145mm예요.
네.
저희가 아무래도 여기가 좀 산도 있고 또 그 단열 문제가 좀 있을까 봐요. 저희가 바닥을 200mm를 단열재를 넣습니다.
네, 145만 되어도 준공이 완료가 되지만 더 튼튼하게 200까지.
네네. 네. 예, 단열재를 200mm를 저희가 넣습니다.
네, 아무래도 바닥에 습이 올라오잖아요.
네네네.
그렇게 되면 조금 더 눅눅하고 이럴 텐데 이제 바닥부터 이렇게 튼튼하게 해주셨군요.
네.
<laughs> 외장재는 메탈 사이딩을 사용하셨나요?
네네. 네네. 얘는 지금 metal siding이고요. 저희가 주변에 초록색이 많다 보니까 화이트 컬러로 저희가 좀 시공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네, 되게 딱 예쁜 도화지 같은 느낌이 들고요.
네.
그러면은 지붕재는 어떤 걸 사용하셨나요?
예, 지붕은 지금 260T 지금 징크 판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징크가 아무래도 수명이 길다 보니까 튼튼하잖아요.
네. 네네.
또 예쁜 외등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네, 아무래도 여기가 좀 산이에요. 가로등이 많지 않아서 저희가 등을 좀 환한 거를 좀 써봤습니다.
너무 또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안으로 얼른 들어가 볼까요?
네.
요 도어는 그러면 어떤 걸 사용하셨나요?
네. 예, 준공 기준에 맞춰서 저희가 단열 방화문을 썼습니다. 화재를 기준으로 해서 만약에 화재가 났을 경우에 문에서 오는 그 열이라든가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완전히 차단하기 위해서 단열 방화문을 썼습니다.
네, 이렇게 튼튼하게 도어까지 선택을 해주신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현관이 굉장히 넓어요.
네네. 저희가 주말에 오시는 거라도 주택처럼 똑같이 쓰셔야 돼가지고 현관을 좀 넓게 빼봤어요, 저희가.
네. 네.
네.
아무래도 현관이 좁다 보면은 불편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답답하고.
들어와서 답답한 느낌이 있어서 저희가 조금 더 넓게 빼봤어요.
네.
오른쪽에 보시면 창도 저희가 한번 크게 한번 내봤습니다.
답답하지 않은 이유가 이 공간감도 있지만 이 창호 때문에도 또 자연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는 게 이 벽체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예, 맞습니다. 네.
또 목재를 이렇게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네네. 예, 여기도 저희가 지금 소나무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시골에는 해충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나무로 한번 시공을 해봤습니다.
네. 또 오른쪽에 보니까 이 신발 수납장도 되게 넉넉하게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네. 주말에 놀러 오신다 하더라도 또 이제 식구들이랑 많이 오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신발장을 저희가 좀 크게 한번 빼봤습니다.
그쵸. 네, 이 정도면 넉넉하죠. 아무래도 세컨하우스 치고는 되게 넉넉한 편 같고 이렇게 현관 너무나도 잘 봤고요.
네, 네. 네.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그런데 요거 중문이 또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네요.
네. 네네네. 좀 답답하지 않게 아무래도 그 문을 밀고 들어가게 되면 공간 확보를 또 못하게 돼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연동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중문까지 잘 봤고요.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저희가 공간을 조금 넓게 쓰시라고 2층에 다락을 양다락으로 한번 또 해봤거든요. 그래서 아마 개방감이 있어 좀 넓어 보이게 느껴지실 거예요.
아, 네. 아, 그러네요.
네.
이렇게 양다락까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부엌하고 거실하고 같이 있는 공간이라서 더 공간감이 넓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이렇게 뒤에 보니까 또 이렇게 큼지막하게 대창이 있는데요.
네네. 저희가 개방감을 좀 주기 위해서 거실창을 좀 크게 뽑아봤어요.
네.
그리고 보시면 바깥의 view가 너무 좋습니다.
네. 맞아요. 여기 위치가 올라오다 보니까 되게 고지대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런 예쁜 산 view를 이렇게 만끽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 창호는 어떤 걸 사용하셨나요?
예, 창은 준공 기준에 맞게 저희가 22mm 페어를 했고요.
네.
바깥에는 로이창을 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되게 따뜻한 목재들이 있는데요. 이건 어떤 자재인가요?
네. 네, 저희가 2층에 다락을 소나무로 시공을 해가지고 포인트면을 벽에 내려오는 거를 좀 했고요.
네.
석고치고 도배를 거실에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아까 봤을 때 벽체가 굉장히 두꺼워 보였는데요.
네.
이제 해성하우징 하면 단열이잖아요. 이 단열도 한번 설명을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네. 예, 저희가 단열은 저희가 지금 230mm 벽체를 세우고요. 바깥에는 metal siding, 안에는 지금 저희가 석고를 치고 미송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총 4중으로 단단히 이렇게 해주셨고요.
네. 네네.
그럼 바닥은, 난방은 어떤 걸 사용하세요?
난방은 여기는 지금 가스보일러예요. 예, 가스보일러로 설치했습니다.
네. 가스보일러고, 이건 혹시 강화마루일까요?
네, 강화마루입니다.
네.
혹시 강화마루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아무래도 장판보다는 견고하고 뭐가 물건이 떨어졌을 때 수명이 좀 오래 가겠죠? 네.
그런 느낌이 있군요. 지금 한번 삥 둘러보시면 정말 이제 층고도 높으니까 되게 환한 느낌이 들거든요.
네네네. 전체 고가 한 6m 정도 되는데 높지 않으면 얘가 좀 답답한 느낌이 나요.
아, 6m.
그래서 천장을 저희가 좀 많이 높여봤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부엌 쪽으로 가보실까요?
네네네.
이렇게 또 예쁜 부엌 공간이 있네요.
네. 펜션 놀러 온 것처럼 저희가 좀 꾸며봤는데 창도 바깥에 산을 좀 볼 수 있게 좀 크게 내봤고요.
네. 네.
이렇게 싱크대는 컬러는 건축주분이 선택을 하셨고요. 이렇게 한번 설치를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설거지하면서 이렇게 view도 보고 <laughs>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4인 식탁을 또 두었는데도 전혀 좁아 보이지도 않고 또 뒤편에는 2인 소파까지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되게 알차게 공간을 활용을 잘 해주시는 것 같은데요.
네네네네.
이런 모습 보면 되게 뿌듯하세요?
네. 건축주분이 저희가 이제 행복한 거는 아, 마음에 듭니다라고 칭찬해 주실 때 그게 저희는 또 그게 행복입니다.
네. 아, 그렇죠.
네. 여기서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저희 1층에는 지금 룸이 하나 있는데 룸을 없애고 거실을 좀 더 크게 넓게 쓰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룸을 없애고 전체 거실을 쓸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거실을 조금 더 넓게 사용하는 대신에 침실은 또 이제 양다락이 있으니까.
네네네. 올라가 보시면 이제 조금 이따 올라가 보시면 충분히 침실 공간이 나옵니다.
네. 네. 네, 기대가 되는데요.
네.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러면 세탁기, 건조기, 이거는 또 둘 공간이 있을까요?
네, 세컨하우스로 주말 농장으로 쓰셔도 세탁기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저희가 공간을 한번 그 아령씨 옆으로 저희가 만들어 봤습니다.
네.
저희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또 이렇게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 거잖아요.
네.
어머. 아니, 네.
공간이 굉장히 넓죠?
저는 소형주택이라고 해서 사실 다용도실은 크게 기대를 안 하는 편인데, 여기는 이렇게 큼지막한 세탁기가 들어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넓네요.
네. 요새는 세컨하우스 가셔도 건조기까지 설치를 많이들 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그 공간 확보를 하려고 이렇게 좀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청소기도 집어넣으시고 이런 공간을 활용을 많이 하시라고 저희가 좀 넓게 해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놀랐던 게 있어요. 이런 다용도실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환기창이 굉장히 작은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왼쪽에 보니까 <laughs> 이건 환기창이 수준이 아니라 그냥 큰 창호예요.
네, 제가 여기 그 시공을 할 때 좀 생각했던 게 뭐냐면 산 view가 너무 좋아서 창을 좀 크게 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창을 좀 크게 뽑았는데 역시 좀 잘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이렇게 예쁜 view도 볼 수 있고, 네, 예쁜 view를 만끽할 수 있는 다용도실 잘 봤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럼 한번 나가보실까요?
네. 네.
그러면 정면에 보이는 게 화장실이겠죠?
네네, 화장실입니다.
어떻게 화장실 공간을 구성해 주셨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와, <laughs> 진짜 넓네요. 화장실이 시원시원합니다.
네, 화장실에
네, 일단 공간이 큼지막해서 전혀 답답하지 않네요.
네네. 여기 오시면 아무래도 또 손님들도 많이 오실 것 같고 해서요. 샤워도 하시고 분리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샤워부스도 따로 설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 이 파티션이 있고 없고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수납이 가능한 거울, 그리고 청소건까지 있어요.
네, 네.
네, 이 청소건도 정말 유용하게 잘 쓰이잖아요.
바닥. 네, 아무래도 놀러 오셔도 또 집으로 돌아가실 때는 청소를 좀 하시라고 <laughs> 제가 이렇게 달아봤습니다.
<laughs> 네, 놀러 올 땐 기쁜 마음으로 놀러 오더라도 나갈 때는 깨끗하게 나가라, 이런 마음이 있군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모던한 화장실 너무나 잘 봤습니다.
네.
나가보겠습니다. 화장실 잘 봤습니다.
네.
그러면 앞에 보이는 게 안방인가요?
네, 안방입니다. 앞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안방을 설치할 수도 있고 또 거실을 넓게 쓸 수도 있고 그거는 추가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오늘 집은 그래도 안방이 있는 버전이니까 한번 둘러봐야겠죠?
네.
오, 요렇게 안방은 큼지막한 창이 이렇게 양쪽으로 설치를 하셨네요.
네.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산 view가 좋으니까 보통 안방에는 창을 하나만 내는데 저희가 양쪽으로 한번 내봤습니다.
네. View도 좋고 그리고 여기가 공기가 좋잖아요. 공기청정기 필요 없겠는데요?
네, 필요 없습니다.
또 왼쪽에 보니까 이렇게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저희가 수납 공간을 또 많이 만들어 드려야 돼서 붙박이를 이렇게 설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충분히, 아, 이불이 있네요. <laughs>
<laughs> 네, 잘 활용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붙박이장이 한쪽에 가득 찼는데도 전혀 좁아 보이지가 않아요.
네.
네, 안방 잘 봤고요. 그럼 대망의 공간이죠? 어디죠?
다락입니다. <laughs>
<laughs> 네, 저는 이 다락하면 얼른 빨리 올라가 보고 싶은 생각에 네, 기대심이.
네, 보통은 다락을 올라갈 때 머리 부딪히거나 좀 낮아서 그 고민을 좀 많이 해봤어요.
네,
저희가 층고를 좀 높이는 대신에 개방감 있게 이렇게 사다리를 이렇게 좀 놔봤습니다.
그쵸. 그럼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네. 이렇게 난간도 있어서 이렇게 잡고 올라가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다락으로 올라오게 되었는데요. 와, 공간이 정말 넓네요.
네네.
여기가 총 몇 평이라고 하셨죠?
네. 여기가 평수로 따지면 한 6평에서 7평 약 가까이 나올 것 같아요. 이 다락이 밑으로 너무 내려가게 되면 너무 답답할까 봐 저희가 거실에서 있는 천장을 약간 올렸어요.
네.
예, 그래서 아마 외관의 그 높이는 똑같은데 그렇게 느껴지시는 거예요. 네, 네네네.
그렇군요. 네, 다락 공간이다 보니 아무래도 공기순환이 잘 안 될 수가 있잖아요. 그거를 되게 염려를 해주시는 게 보인 게 이렇게 창호가 총 4개가 있어요.
네네네.
이렇게 환기창이 총 4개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천정 자재는 마찬가지로 이제 미송이겠죠?
네, 저희가 미송을 많이 쓰는 이유는 있어요. 시간이 많이 지난 다음에 나무는 약간 뒤틀리는 현상이 있어요.
네.
그게 가장 천천히 오래 진행되기 때문에 저희가 소나무를 쓰는 이유고요.
네.
보통 다락에는 쪽창을 많이 쓰잖아요. 제가 이 산 view가 있기 때문에 창도 4개로 해서 큰 창을 좀 내봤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 다락 공간은 위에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춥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여름에는 뭐 맞바람 치니까 시원할 거고 겨울에는 전기 판넬 때문에 또 따뜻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1층에는 가스보일러가 돼 있다고 말씀드렸었고요. 2층에는 이게 건축 면적으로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전기 온돌 판넬로 분리난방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춥거나 덥거나 염려하실 필요가 없는 게 지금 이 지붕의 천장에는 지붕체가 260T가 돼 있어요.
260T요?
그리고 하부가 지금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미송 마감을 했기 때문에 춥거나 덥거나 이러실 염려는 없을 겁니다.
네. 네, 역시 해성하우징 하면 단열이다라는 말이 저절로 떠오릅니다.
네.
또 이렇게 다락이 이렇게 양쪽으로 있고 이 복도가요. 원래는 되게 좁을 수 있거든요. 근데 되게 넓게 빼주셨어요.
네네네. 네, 저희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층고를 1층에서 좀 많이 높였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이 개방감을 좀 주기 위해서 복도를 좀 넓게 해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나다니기에도 편하고 아이들도 혹시라도 놀러 오면 좁으면 불안하잖아요.
네, 네. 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네, 그런 면에서도 생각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네네.
소형주택 너무나도 잘 봤고요. 그러면 아래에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오늘 집 너무나도 잘 봤습니다. 그러면 건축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릴까요?
네, 행정적인 업무 빼놓고는 기초 쳐서 저희가 약 한 2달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2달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평당 가격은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저희 주식회사 해성하우징에서는 별도 금액이라는 게 좀 없고 저희가 기초공사, 정화조, 그 다음에 건축, 실내 내부의 싱크대, 인덕션을 하시든지 가스레인지, 그 다음에 별도의 화장실에 욕조라든가 아니면 파티션이라든가 이런 게 전부 다 포함된 가격으로 평당 600에 시공을 하였습니다.
네. 아, 데크만 제외하면 거의 다 기본으로 들어가는데요.
네.
<laughs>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저희가 늘 저희 로고가 전 직원이 내 집을 짓는 마음으로 성실히 시공하여 드립니다 라고 로고를 내걸고 26년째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항상 100% 만족을 다 시켜드리진 못하지만 최선의 노력을 해서 건축주분의 마음에 들 수 있도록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는 주식회사 해성하우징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쉽지만 헤어져야 될 시간인데요. 한번 마지막 인사로 끝내볼까요?
네.
네, 이집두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좋아요. 주식회사 해성하우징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